오늘 하루 잘 지냈어? 응? 오늘 하루도 애썼어? 응? 일로 와. <laughs> 우리, 우리 이쁜 둘째 애썼어요, 오늘도. 응? 오늘 뭐 힘든 거 있었어? 응? 힘든 일 있었어? 없었어? 즐거운 일은? 엄마가 없어서 즐거웠어? 응? 그건 아니야? <laughs> 엄마가 없어서 즐거웠던 것 같은데. 형아랑 티비도 보고 피자도 먹고, 맞지? 응? <laughs> 내일도 없을까?
아,
내일은 있을까? 알았어. 그래서 오늘도 애썼어. 잘 지냈어? 응. 이제 치과하고 놀아. 오케이?
아, 형아도 와봐.
놀더라도 어, 형아도 오라고 하면 엄마가 형아한테도 말해줄게. 치과하고 놀으라고. 너 치과하고 놀아. 어이구, 어이구, 우리 씨 오늘도 애썼어. 응? 잘 지냈어?
응.
오늘 힘든 일 없었어?
응.
좋은 일은?
없었어.
왜 엄마가 오늘 집에 없었잖아. 안 좋았어? 그건 아니야? 응? 그래, 안 그래? 별론가 보네? 응? 힘든 일은 없었어? 어?
있어.
어떤 게 있었어? 숙제 때문에?
응.
엄마가 좀 도와줄게. 알았지? 어?
응.
오늘도.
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기다려. 전부 사우스 코리아 아니야?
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돼.
왜? 나도 키 커야 돼.